하필 어린이날인 오늘 궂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. 이번 비는 주말인 내일 늦은 오후까지 이어지겠고요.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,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겠는데요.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피해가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비바람에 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이번 주말은 먹구름으로 가득하겠고요. 낮 기온도 토요일 대구가 십육 도, 일요일은 십오 도에 그치면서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내일 전국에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, 강릉 십삼 도, 대전과 부산은 십칠 도에 그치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. 서부 지역 구미와 칠곡은 낮 기온이 십육 도, 성주와 고령은 십칠 도 예상됩니다. 중부 지역 영주는 한낮에 십오 도, 봉화는 십삼 도에 그치겠고요. 동부 지역은 현재 강풍특보 발효 중인 가운데 포항과 경주는 새벽에 호우특보가 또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부터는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요. 낮 기온도 이십오 도 내외를 보이면서 평년 기온으로 회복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